금리가 왜 변하고 또 어떻게 변하고 또 금리가 변하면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네, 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여러분들 금리라는 말 많이 들어들 보셨죠? 뉴스에서 기준금리 얘기도 나오고요. 금리가 올랐다 이러면은 뉴스에서 호들갑도 떨고 하는 모습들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금리가 도대체 뭐길래 다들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는 걸까요? 아무튼 엄청 중요한 개념이다. 이 정도는 감이 오시죠? 오늘은 여러분 재테크를 하심에 있어서 첫 시간으로 금리라는 녀석에 대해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금리에 대해 아주 쉽고 간단한 개념만 짚고 넘어갈 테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렇다면 금리가 도대체 뭘까요? 첫 번째, 금리는 돈의 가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무슨 돈의 가격이 있냐 이렇게 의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돈을 빌렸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럴 때 보통 뭘 내죠? 네, 이자를 내죠. 헌데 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만약에 이자가 0원이야. 어떠세요? 저 같으면 제가 빌릴 수 있는 한도만큼 최대한 빌려서 아마 부동산을 사거나 빌딩을 사거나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돈의 가격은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딸기가 하나 남아있는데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주인은 생각을 하겠죠. 야, 이거 좀 더 비싸게 팔아도 팔리겠는데? 예, 그러면서 가격을 올리겠죠. 반대로 딸기가 여러 개 남아있는데 줄 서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오늘 못 팔면 썩어서 버려야 할 테니까 좀 싸게라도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가격을 내릴 겁니다. 여러분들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을 빌리려는 사람이 많거나 또 반대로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줄어들면 금리, 다시 말해 돈의 가격은 상승하게 됩니다. 돈을 가진 사람이 빌리려는 사람에게 비싸게 빌려준다는 얘기죠. 또 반대로 돈을 빌려주려는 사람은 많은데 경기가 안 좋아. 그래서 돈을 빌려서 쓰려고 하는 사람이 적다면 어떻게 될까요? 돈의 가격, 다시 말해 금리는 하락하겠죠.
돈을 가진 사람이 빌리려는 사람에게 싸게 빌려줘야 사람들이 돈을 빌릴 테니까요. 자, 두 번째, 금리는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돈을 빌려주거나 빌릴 때 내는 일종의 사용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뭘 내죠? 네, 이자를 내죠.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또 반대로 뭘 받나요? 이자를 받죠. 우리가 은행에 돈을 빌려준 대가로 예금 이자라는 걸 받죠. 또 반대로 은행에서 우리가 돈을 빌리면 그 대가로 대출 이자라는 걸 납입을 합니다. 이때 그러면 얼마의 사용료를 내야 되느냐? 그걸 바로 정하는 기준이 바로 금리입니다. 자, 세 번째, 금리는 이자율과 같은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개념에 대해서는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하시나요? 이자율은 현재와 미래의 돈의 교환 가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혹시 잘 기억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측 상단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지난번 강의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금리가 왜 중요할까요? 만약 수중에 돈이 별로 없다 라고 하면 사실 금리가 오르든 내리든 여러분들 크게 체감하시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부자들은 이 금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의 1%는 10만 원에 불과하지만 10억의 1%는 1,000만 원이고요. 100억의 1%는 1억에 해당하기 때문이죠. 결국 부자들은 금리의 작은 변화에도 수익이 크게 변화하기 때문에 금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로 지난 시간에 제가 돈의 시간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시간의 길이가 길어지면 이자율에 따른 차이가 엄청 커집니다. 예를 들어서 앞으로 1년, 2년 후가 아니라 30년 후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 제가 표를 하나 준비했는데, 자, 보시면 평균 4% 정도 수익을 내던 A라는 사람이 좀 더 재테크를 잘 하거나 좀 조금 돈 공부를 열심히 해서 2% 정도만 수익을 더 냈다고 한번 해볼게요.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종잣돈 1억 정도를 똑같이 투자를 했음에도 30년 후의 차익은 4%일 때 약 3억 2,400만 원인데 반해서 약 2% 정도 더 수익을 얻은 6%일 때는 5억 7,400만 원이 됩니다.
똑같은 돈을 굴렸는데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죠. 자, 여기에서 한 3% 정도만 더 플러스해서 9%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 얼마가 되나요? 예, 보시다시피 13억 2,600만 원이 됩니다. 거의 4배가 되는 걸 아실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재테크나 돈 공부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 중에 혹시라도 20대, 30대 사회 초년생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부분이에요. 우리에게 돈은 없을 수 있어요. 그쵸? 하지만 뭐가 있다? 네, 시간이 있죠. 네, 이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의 가치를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큰 돈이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 모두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고 열심히 돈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진짜예요. 자, 세 번째. 여러분들 복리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꼭 중요한 개념이니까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흔히 복리와 단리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둘 다 별거 없어요. 학교에서 보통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보통 단수, 복수 이런 표현 많이 쓰죠. 예를 들어서 뭐 고양이, cat 이렇게 표현을 하면 단수죠. 자, 고양이들 하면 어떻게 되죠? cats, 예, 복수죠. 보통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죠. 단리, 복리도 이것하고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원금하고 이자가 있잖아요. 원금 하나에만 이자를 주면 단리. 자, 원금이랑 이자 둘 다에다가 이자를 주면 복리. 여러분들 쉽죠? 뭐 수식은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투자 기간이 길어지거나 이자율이 높아지면 나중에 엄청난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 차이도 제가 좀 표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좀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직접 계산해서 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단리, 복리 차이임에도 30년을 기준으로 하면 자, 보시다시피 같은 이율임에도 불구하고 4배가 넘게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복리의 개념을 잘 이해하셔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부자 되기의 핵심이라는 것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금리를 어떨 때 쓰느냐라고 하면, 자, 앞으로 제가 수많은 투자 자산이라든가 금융상품이라든가 혹은 부동산, 주식, 연금, 보험 뭐 이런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앞으로 제가 소개할 수많은 투자 자산의 모든 가치평가의 기본이자 자금 이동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금리예요. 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자산의 적정 가치를 측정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해당 자산이 미래에 벌어들일 수익을 적절한 금리를 이용해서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요건 제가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자, 오늘은 개념만 좀 알고 넘어갈게요. 자, 앞에서 교환가치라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소개를 해드린 바 있어요. 제가 지난 시간 강의에도 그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죠. 결론적으로 금리가 높다면 당연히 수익도 높아지겠죠. 그리고 높은 수익을 가진 자산은 당연히 몸값도 높아지겠죠. 뭐 이런 원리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이 30살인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앞으로 한 30년 정도 일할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지금 가진 자산은 똑같습니다. 근데 한 사람은 매월 100만 원씩 월급을 받고요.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매월 200만 원씩 월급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똑같이 30년을 앞으로 일할 건데, 그러면 어떤 사람의 경제 가치가 클까요? 당연히 200만 원 받는 사람의 경제적 가치가 훨씬 크겠죠. 자, 이거를 자산으로 한번 바꿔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매월 월세가 100만 원 나오는 부동산이 있고요. 매월 200만 원씩 나오는 부동산이 있다고 하면 어떻죠? 아까 앞에 소개해드린 내용과 똑같죠? 예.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자, 수익이 많이 나오는 자산일수록, 부동산 예를 드렸는데, 예, 현재 가치 또한 커지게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예. 아주 간략하게 금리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이 강의는 뭐 오늘 사실 이해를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즐겨찾기 해놓으시고요. 앞으로 제가 소개할 수많은 돈 공부 과정에서 자주 등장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반복해서 리마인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금리가 왜 변하고 또 어떻게 변하고 또 금리가 변하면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사실 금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몇 시간 제가 강의를 드려도 모자랄 만큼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 주제고요. 그렇지만 뭐 오늘은 금리의 기본 개념만 설명드리는 시간이니까 금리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추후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른 영상에서 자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유익하고 돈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See ya!